큐.
문화선교TV 방송 진행을 맡은 시인 이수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기가 강화 아닙니까?
예, 강화도입니다.
네, 제 7차 십자가 미스바 대성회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새벽에 우리 강영준 우리 총재님께서 설교를 맡아서 하셨는데 정말 그야말로 정말 은혜가 넘쳤죠.
네.
네, 어쩌면 그렇게 그 뭐랄까. 지금까지 그 설교 말씀 중에 아주 최고의 영성의 은혜 말씀이었습니다.
맞죠?
먼저 인사 말씀 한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십자가 미스바 대성회가 1년에 4차례씩
네.
강화에서 하고 그다음에 태안에서도 하고요.
예. 예.
제주에서도 하고 여러 곳에서 1년에 4번씩 이런 큰 성회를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이 대표를 맡고 있는 이재민 목사님은 노숙 사역을 17년 서울역 광장에서 섬기는 일을 하시고 또 이 대성회를 열어서 침체된 한국교회 직분자들을 영성을 깨우는 그런 성회를 갖습니다.
네. 그러시죠. 네. 네. 정말. 예. 네. 정말 귀한 일을 한국교회에서 누군가가 해야 될 일을 이재민 목사님께서 그야말로 십자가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십자가 지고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대십자가를 짊어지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많은 응원이 필요하죠.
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또 축도를 맡아서 하신 우리 귀한 교수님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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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이십니다.
국제신학대학에 우리 목사님께, 총장님께서 우리 설명, 예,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예. 네. 박다윗 목사님이시고요.
네.
개혁총회 부총회장이시고 국제신학교 교수님이시면서 이분은 이제 태어나실 때부터 소아마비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셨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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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독학을 하셔서 명문대학인 고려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하셨고 또 곧바로 주의 종이 되기 위해서 그 많은 정상인보다 더 배나 힘든 그 신학대학원을 명문 신학대학원을 졸업하시고 지금은 하나교회 첫 목회지는 강원도에서 목회를 하다가 이제 서울 중심지에서 목회를 하고 계시죠.
예. 예. 오, 그렇습니까? 아, 네. 야, 그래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네. 아, 하나교회. 예. 네. 네. 예. 네. 그렇군요.
예.
그야말로 들어보니까 인간 승리입니다.
네.
네.
승리입니다.
아, 우리 한번, 정말.
예.
<laughs> 귀한, 네.
정신력이 얼마나 강하신지 몰라요. 예.
언제 이런 기회에 한번 모시고, 이렇게 좀 설교 말씀이나 간증을 들어보면 엄청난 동기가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예, 이제 주방, 예, 그렇죠. 간증만 해도, 예,
이
예, 예.
예.
귀한 목사님을, 네.
사모님 만난 러브 스토리를 들어야 너무너무나 이게 참, 예.
그것도 듣고요. 네. 그렇습니다. 언제 한번 이렇게 초대를 한번 하십시오.
예, 예, 예. 그러십시다.
네.
예, 예.
감사드립니다.
예.
네. 그리고 한 말씀 부탁합니다.
예.
우리 이 시국이 지금 상당히 오늘 목사님, 우리 총회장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초초초 비상이다 이
예.
예, 초초초 비상이에요, 지금.
말씀하셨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그 말씀 저도
네.
아주 찐하게 실감을 느끼는데
예.
예.
사실은 우리나라는 지구촌을 대표해 기도하는 나라예요.
예.
아멘.
그렇죠.
한국이 기도하면
네.
아멘.
지구촌 부패하지 않고 오래오래 우리가 하나님께 바로 서서 복음 통일로 갑니다.
네. 네.
여러분 세계적인 고지서 선조들이 차지했던 북한 통일하는 물론이고 연해족, 러시아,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만주, 시베리아, 몽골 땅에 차지한 세계적 코리아 된다 우리가.
네.
그러면
아.
네, 네, 네.
세계적 나라 돼서
네.
아멘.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예배하고 주님을 영광 가운데 맞는데 한국과 미국, 한국과 미국과 한국, 한국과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한국이 연합해서 마지막 주님 재림을 준비하고 맞는 그걸 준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나라 우리나라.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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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아멘.
좋습니다.
거기까지 받았어요.
네,
그래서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나라가 기도하고 깨있는
네.
아.
한 절대로 우리
아, 네,
아멘.
역사를 다 이루고 주님이 오시지.
예.
알겠습니다.
주님이 갑자기 오는 게 아니야.
아멘, 아멘.
네, 우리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그렇습니다.
바로 기도하는 주의 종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 강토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
아멘.
그럼.
아멘.
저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바로 여러분과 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예. 아, 예, 그렇습니다.
예.
할렐루야.
예.
저는 33살에 꼽치들 못 폈는데
네, 좋습니다. 네. 네.
아.
하루 8시간씩 기도하는 가운데 새벽 2시 때 하루
아, 기도에.
예, 꼽추했던 몸이 펴졌어요.
8시간에 쫄뚝발이 꼽치였어요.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이거는 뭐 실화입니다, 실화.
고맙습니다.
예.
제가
33살에 고난주간 부활주간 폈는데 예.
네, 우리 교수님 따로 한번 제가 대담을 한번
아, 예.
예, 아멘.
해드리겠습니다.
예, 하나교회를 한번 찾아가서, 예, 예, 목회하는 현장에 한번 가서, 예, 예,
너무나 정말 귀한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아주 몸소 지금까지. 네네네. 네, 언제 한번 뵙기로
예,
예,
하겠습니다.
아이고.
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예, 예.
자, 우리 유상 교수님 모셨네요.
예.
네, 우리 유상 교수님 오늘도 성경 말씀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신약과 구약을 한눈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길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예, 박수로 환영합니다. 예. 야, 네, 예, 예. 아멘.
정말 이 성경 말씀이 온 한국교회 주의 종들을 깨우치고 한국교회를 깨우치고 그렇게 나아야 된다라는 것을 외치는 이효상 교수님, 너무나
아멘.
네.
정말 보이십니다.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멘.
예. 제가 <clears throat> 그 성경에 보면 신명기 6장 6절 이하에 보게 되면 너는 부지런히 앉아 있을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길을 걸어갈 때든지 늘 말씀을 강론하고
어,
네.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늘 문설주에 붙이고 미간에 붙이고
네. 네.
아,
그 모든 그 도구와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음, 아,
예.
늘 말씀이 우리 입술과 우리
야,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아멘.
네네.
이렇게 하라고, 그리고 부지런히 가르치고 전하는 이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호상 교수님은 지금 하신 말씀처럼 수십 년 동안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시기 위해서 정말 어디도 안 가시고, 그렇게 하셨던 분 우리 박영수 목사님 동기동창으로서 그때부터 이미 교수님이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사역을 준비해 오신 분인데 지금 그 사역이 빛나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 실천 신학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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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아멘.
석학들이 다 계십니다.
네, 네, 네.
연고대 하면은 옛날부터 라이벌입니다.
네, 고려대, 연대, 예, 네, 법대 나오시고 또 우리
예, 명문대. 예, 고려대 연대입니다. 예, 법대 나오셨고, 예,
정경대 통계학과.
교수님은 통계학과
통계학과.
통계학.
자, 우리 교수님은 사학과.
통계학과. 네, 네, 우리 교수님 소개 좀 잠깐
고려대
고려대.
부탁합니다.
예, 우리 이재천 교수님은
사학과 문학 박사.
네, 네,
원광대학교 교수 생활을 하시다가 <coughs>
한 20년 했지.
네.
사학과를 교수 생활을 하시다가 우리나라의 사학자들이 많지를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예, 예,
독보적인 존재예요. 그 사학 쪽으로는. 우리 교수님이 지금은 이제 우리 국제신학 신대원에 다시 신학을 전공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계셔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 역사의 해박한 이 지론을 가지고 대담도 하시고 이주천 TV를 들어가면
네. 예. 아, 아, 이주천 TV.
이주천 TV의 이 역사 해박한 그 논리 정연한 그런 대담 프로그램을 다 올려놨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오. 아, 네. 아, 귀한 프로그램 진행자이시군요.
네, 아주 대단합니다.
아, 우리 오늘 교수님은 새벽에 찬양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네, 눈물 났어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심금 울리는, 예, 그런 찬양이었어요.
예, 예. 예, 회심하는 찬양이었어요. 예. 네.
아, 막 눈시울이 뜨거워져.
이 찬양을 준비하기 위해서 몇 달 전부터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아, 네.
예.
오늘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전 교수님 환영합니다.
한 말씀 부탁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한 말씀.
제가 이제 신학에 관심을 기울이게 된 게 나라를 정상화시키려면
예.
네.
그 마지막 희망 크리스찬이라고 봅니다.
네.
예.
그러면 교회에 들어가서
네.
예.
교인들을 일깨워서
아.
예.
국가를 정상화시켜야 되겠다. 이런 사명을
예.
아.
가지고 역사 강제를 실시하고 제가 이제 신학
야. 네.
아,
공부를 해야지 이게
아, 그렇지.
그렇죠. 네.
신화가 될 거 아닙니까?
어, 예.
아, 멋지십니다.
<laughs> 그래서
네.
천군만마예요. 예.
네.
그렇고 지금 세계 정세가 지금 성경에 언급했던 말세 징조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이게 1차고
예.
네.
2차가 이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아닙니까?
네.
아.
그러면 이게 3차로 해가지고
예.
네.
성경 이야기는 아마겟돈 전쟁,
아.
아,
라스트 워죠.
아.
예.
그 3차 대전.
음.
그 성경에는 그 폭발한다고 세계가 불바다 된다는 걸 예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뭐 이게 그래서 이걸 막으려면
예.
아,
예.
한국 기독교가 부흥이 돼야 되고 개혁이
아,
네.
돼야 되고
예.
예.
기도해야 되고
예.
음.
그래서 세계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할 역사적인 미션이 있지 않는가.
아,
그렇습니다.
그것을 제가 깨우치고 싶어요.
맞습니다.
아, 네.
아, 그렇지.
크리스찬을 깨우쳐서
음, 음.
네.
불을 일으켜서
예.
아,
한국을 구하고
예.
네.
지구를 구하는 어떤 사명을
아멘, 아멘, 아멘.
네, 네, 그렇습니다.
동기부여를 해주고 싶습니다.
예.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예.
아주 우리 교수님께서 큰 과제를 갖고 계시고 진행자로 이렇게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데 지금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말씀이십니다.
음, 예, 예, 예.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제대로 그 학위를, 박사학위를 전공하신 분이거든요.
네, 다 너무나 정말 훌륭하신, 예, 귀한 교수님들이십니다.
예. 예, 다 우리 저 연세대 법대 나오신 우리 유호상 교수님 계시고, 우리 박다희 목사님도 명문 학교를 하시고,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또 따로따로 이렇게 다 한 분씩 정말 귀하시기 때문에, 예, 대담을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별도로 이제 대담을, 예, 예.
네, 네, 네.
한번 삼정 호텔을 한번 제가 예약을 할 테니까, 예, 우리 저 교수님들 한번 모셔 대담을 한국교회, 예, 한번 저 그 우리 포럼을 한번 열어서, 예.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럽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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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아침에는 우리 이수 교수님의 성씨가 심금을 울리는 그런 영시였어요.
아, 네. 아, 또, 아, 그렇습니까?
영시.
아유.
야, 이런 시는요 아무나 안 나와요.
은혜 많이 받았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 한편에 복음이 원자폭탄이 떨어진 거예요.
네, 네.
설교 10편보다 이 영시 한 편에
아이고, 오늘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그냥
성도들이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우리 교수님 교수들 하면서 떠날 줄을 모르는 거예요.
네, 네.
남편을 교수 만드는 과정.
아,
그러니까 남편분이 교수님을 만들었어요.
남편 신학교. 예.
아, 남편.
아, 주여.
우리 저 너무너무나 훌륭한 교수님이시거든요.
간증거리예요.
아, 너무나 죄송.
그리고 또 자랑할 것은 전도왕 우리 총재님이 한국교회 코로나 시대에도 전국을 다니면서 발이 부르트도록 작은 교회 가리지 않고 전도 훈련을 시켜서 지금 많은 전도 영향을 받은 교회들이요 살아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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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훌륭한 분이 사회를 봤어요 아침에. 예, 어떻게 사회를 봐야 됩니까?
아멘, 아멘. 네, 네,
그런데 겸손하셔서 예, 그 얼마나 명사회를 오늘 또 보셨는지 너무너무나 유쾌 상쾌 통쾌했어요.
네, 맞습니다. 오늘 맞습니다. 우리 박수 좀 한번 합시다.
예, 예, 한마디 하셔야죠.
네, 네, 한 말씀 네, 부탁합니다.
예, 내가 저, 예, 우리 저, 예.
전도왕 가족세트 전도 총재 박영수 목사님이십니다. 한 말씀 부탁합니다.
오늘 아침에 새벽 그 예배 제가 사회를 보면서 이효상 교수님 우리 동기동창, 신학대학
예,
어,
동기동창인데, 우리 23, 4년 전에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예.
어,
근데 이효상 교수님은 그때도 뭐 교수처럼 그렇게 학생들 인기를 있었고 <laughs> 나는 그때도 부흥회를
네.
아,
다녔어. 신학 다닐
예.
어, 그렇군요.
때 미국의 그 워싱턴 DC에 있는, 예, 막상 막하보다
음. 막상 막하네요, 그러면. 어,
어,
둘이 라이벌이었어, 둘이가.
야, 라이벌이었네.
한 사람은 말씀으로, 한 사람은 실천신학 전도봉사.
어, 한 번은 전도 부흥사고. 와,
할렐루야.
네.
야,
우리 한국 기독교 성령 100주년 대회가 김삼 목사님 대장을 하시고 김준모 목사님 또 그 외에 많은 어르신들과 같이 100명을 뽑았는데
예,
예.
예.
한제 신학교 졸업반에서 내가 2001년도에
아.
예.
그때 내가 한국교육 성령 100주년대 전도위원장이 돼요.
아.
아이고, 그랬군요.
100명의 부흥사 속에 전도사 하나가 들어가요. 제가
아.
아멘.
거기에 들어갔어요.
예.
야.
김삼 목사님 그러더라고. 순복음교회 전도왕은 세계적으로 기도운동, 전도운동, 성령운동을 하니까
네.
아.
워싱턴에 있는 한국교회 제일 큰 교회로 가라겠어.
아멘.
아멘.
가가지고 첫 시간에 내가 딱 내 이름을 부르는데 막 가슴이 떨리더라고.
야.
<laughs>
어.
그래서 주여 삼창 우리 기도합시다. 근데 막 성령이 나를 감동을 시켰어요.
어. 예.
그래가지고 여기 오신 분 중에 못 그런 사람 나오니까는 권사 회장님이 지팡이를 던져버리고 거기서 뛰어나와 버렸어.
어. 어허.
예.
야, 기적이 일어났네요, 벌써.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멘.
그래, 아,
그렇군요.
아.
하나님 나를 써주시구나. 그래가지고 막 통성했는데 120명이 나왔어요.
예.
아멘.
야.
그때 다 성령이 임해버리더라고.
다 방언이 터지는 역사가
아멘. 예, 방언도
방언이 터진 역사가 있었어요.
일어났습니까? 네.
터지고, 예.
워싱턴에서 내가 집회를 하는데 LA에서 어느 장로님이 복음신문 기사 내가 그때 내 간증이 3년 나갔었거든요.
DC. 아. 아.
네.
그걸 보고 언젠가는 박영수 전도사가 미국에 오면은 거기 참석하겠다고 그때 와가지고 방언 받아버렸어.
아. 와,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멘.
야.
그때 부시 대통령이 먹었던 그 닥터구이 그 오리구이 집에 와서 그 담임 목사와 나와 같이 대접을 하시더라고.
아.
아,
야.
부족하지만은
네.
대단합니다.
1분 3초 안에 깨뜨릴 수 있는 영접기도.
예. 이거는 이제 핵무기예요,
네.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는 권세를 이 말씀이 바로 능력이더라고.
핵무기. 어.
이
아멘.
아멘. 아멘.
말씀을 30번 하면 입이 열려지고
아멘.
아멘.
300번 하면 능력이 나가고
아멘.
아멘.
3000번 하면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능력 전도예요.
아멘, 아멘.
아멘.
어느 분이, 어느 권사님이 유튜브를 보다가 박영수 전도사가 이 능력 전도를 한 걸 보고 지나가는 사람 머리에 손대 그대로 예수 이름으로 이름 요청처럼 자녀들 남편 생년월일까지 다 나오다는 전도사들이.
예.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사실인가 우리 교회를 찾아왔어.
야.
내 가족 전도 우리가 아카데미 그 소요일 우리가 매주마다 했었는데 그때 12,500명 수료했습니다.
아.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거기에 우리 이재희 목사님도 와서 10년 전에서 배웠고,
야.
아, 네.
우리 이제 같은 스태프진들이 지금 5명이 그 중에서 우리 이수 교수님이 아주 그 총괄 본부장이 돼가지고 모든 스케줄을 다 잡아줍니다.
아멘. 아. 본부장님, 예. 아멘. 예.
그래서 이렇게 귀한 분이 사명을 받고 왔다니까.
예. 예, 예. 우리 박다윗 목사님도
아멘.
사명을 받고 할렐루야.
고문으로 우리
아멘.
<laughs>
전도
아, 네.
예, 그래서 하나님 막
선교에 모셔야 됩니다.
네.
예.
우리를 부족하지만 써줬어요.
아멘.
예.
그래가지고 어떤 말씀의 종인 또 우리 이효성 교성이 한판 설교
예.
네.
딱 하면은 다 감동받고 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나온 사람이 다 데리고 나와보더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아멘.
그래서 이제 귀한 분들 또 우리 강영준 대표 총회장님이 많이 뒤에서도 기도해주고 후원해주셔서
아멘.
아멘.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아멘.
모든 영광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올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구원받은 걸 축하드립니다. 박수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이제 이금비 목사님.
자, 내가.
예.
큐.
네, 할렐루야. 오늘 귀한 또 목사님이 이렇게 같이 참석하게 됐는데, 이금비 목사님, 네, 한번, 예, 좀, 네, 네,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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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금비 목사님이시면서 교수님이십니다. 구약학을 전공하시고 우리 교수님은 원래 음악인입니다.
네.
예술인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음악을 제대로 전공하신 분이고 우리 그 한국교회의 보배로운 분이에요.
네. 네. 네.
정통으로 음악을 전공하시는데 예, 공부에 또 매력을 느끼셔서 구약학, 그 다음에 히브리어 언어를 연구를 하셔가지고 많은 학교에서 지금 가르치는 사역도 하시고 목회 사역을 일산에서 또 하시고 지금은 이제 부흥강사로 연일 바쁘셔요.
아, 네. 예. 오. 아, 네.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네, 100주년에서 예, 주강사로 그때 예, 말씀을 전하셨죠.
아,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부흥연합회 때, 100주년 때, 네, 강사님으로 그때 말씀, 네, 은혜 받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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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합니다.
네, 오늘 환영하는 의미에서 한 말씀, 인사 말씀 부탁합니다.
예, 예, 예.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참 이렇게 <laughs> 열정적인 걸 보고 제가 너무 놀랐어요. <laughs> 저도 우리 총재님 말씀하셨듯이 화려한 음악 성악가로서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 아,
그러니까 앙드레 김 선생님하고도 하고 그랬는데 하나님 어릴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결국은 제가 주의 종의 길을 가야 된다는 걸 알았죠. 그런데 하나님이 어느 날 이제 그만 놀고 이제 빨리 내 길 가라.
네. 아,
그래서 모든 종교를 습력해야 모든 종교인들한테 제가 복음을 전하겠다 싶어서 종교교육학 박사 학위를 받았어요.
네. 네. 아, 제대로 받으셨어요.
아,
네, 그래서
예.
그러셨군요.
이야, 대단하네.
네, 네.
예, 예.
university에서 그래서 그리고 이제 성경이 뭐로 돼 있나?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돼 있구나. 그러면 원어 공부를 해서 원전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야,
그래서 구약학 히브리어를 더 깊이 가서
제대로 또.
아, 네.
지금 현재는 홍콩 성소신학교라고 홍콩에 있는 성소신학교에서 이제 학장을 이번 해부터 맡았습니다.
홍콩. 네.
그리고 10년 동안은 중국 신학교를 제가 중국의 목회자들을
네, 네. 네.
음,
지금 섬기고 신학교를 가르치고 있고
네, 네.
음.
네.
일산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 계신 우리 교수님들과 목사님들 보니까 너무나 놀랍고 <laughs> 제가 너무나 어린 제가 와 정말 도전받고 정말 훌륭하신 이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빛이신 하나님이
네.
아멘, 아멘,
소멸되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 우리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세워질 수 있는 거구나.
아멘, 아멘,
이렇게 오늘도 지금 이 순간도 느꼈습니다.
네, 네.
아멘, 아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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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또 훌륭한 여성 리더자로서 신학과 모든 것을 겸비하고, 네, 학력으로도 정말 우리 한국에서 이런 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모두를 겸비하셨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은 세계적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귀한 교수님이시네요.
예. 예. 네.
네, 정말 환영하면서 존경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별도로 다음에 한번 대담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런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예, 예. 예.
네.
예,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요.
예. 예.
우리 또 총장 되시고 총재 되시고 모든 그 부흥사단이나 협회나 아주 최고로 뜨는 별입니다.
예. 아닙니다.
떴습니다. <laughs> 네, 정말 모든 것을 갖추고 지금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얼마나 쉽습니까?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예.
따라가기만 하고 같이 협력하고 응원하면 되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강영준 목사님.
예. 예. 예, 예.
네, 인사 말씀.
17자 미스바, 십자가 미스바 대성회 이곳에서 신년 축복성회도 또 이렇게 가을에도 1년에 4차례씩 이렇게 전국에 큰 이제 집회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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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회를, 대성회를, 예.
그런데 와서 느끼는 거는 할수록 하나님이 이번 성회를 복 주신다는 거예요.
예. 네. 예. 네. 네.
사심 없이 하니까.
예.
그리고 이제 원래 이재민 대표님이 노숙자 사역을 17년을 했습니다.
네.
참 밀알이 아니면 십자가 지는 일인데 이렇게 퍼주고 집이 몇 채가 다 날아가고 그만큼 그렇게 본이 되니까 오면 힘을 얻고 강사로 왔지만 강사들이 또 도전받고 이 정신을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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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우리 교수님들을 배우니까 아직도 우리 한국교회는 건강하다.
네. 네. 네.
특히 우리 명문대학을 나오신 고려대학을 나오시고 또 연세대 법대를 나오시고 또 원광대 교수님을 오늘 특송을 들어본다는 거는 눈물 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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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원광대. 네. 아, 네.
나 같은 죄인을 부르는데 이런 대학 강단에서 많은 후학들을 가르쳤던 교수님이 다 체면 내려놓고 그 앞에서 청중 앞에서 눈물 흘리면서 찬양을 부른다는 거는요, 이건 우리 교수님의 신앙 고백이 아니겠나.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 한 곡으로 우리 교수님은 너무너무나 하나님 앞에 진솔한 찬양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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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또 오늘 우리 이금미 교수님 만사를 제껴놓고 오늘 이렇게 오셨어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국제신학의 이제 우리 원호 교수님으로 이제 이렇게 또 특강을 모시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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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강사님들이 간증이면 간증, 뭐 찬양이면 찬양, 모든 것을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전도면 전도, 가는 곳마다 살리고 치유하고 막 불을 던지고 모든 게 다 이 시스템이 한국교회를 한번 다시 깨우는 그런 세계 선교를 한번 멋지게 감당하라는 성령의 불같은 사인으로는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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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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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진솔한 교수님들과 함께 한번 한국교회를 한번 다시 세우는 이 운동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 큰 일을 추진하는데 인권, 영권, 물권이 다 따를 줄로 믿습니다.
예. 네, 예, 예. 다 따라옵니다.
지금 이렇게 좋은 분들을 하나님 붙여주시고 귀한 분들을 네.
예. 예. 어제도 예, 영국 이태리제 양복이 <laughs> 어젯밤에 아니 난 놀랬습니다.
네.
교수님 놀랬죠?
예. 그럼요.
충성하는 자에게 아 이태리 양복 150만 원짜리가 그냥 왔다니까요.
예.
아멘.
야, 너무 기적이에요.
아멘.
야, 이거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제가 어젯밤에 감동을 너무나 하나님 일하니까 하나님께서 와, 이게요 산 간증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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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너무나 감사해요. 예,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네.
예, 네, 네, 네,
감사 영광 다 드리고요. 아, 정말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합쳐서 우리 이 주제가 제 17차 미스바 십자가 미스바 대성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있기를 화이팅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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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자가, 예, 대성회, 예, 예. 아멘, 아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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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십자가 미스바 대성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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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교회 화이팅!
한국교회 화이팅!
화이팅!
예수한국 화이팅!
화이팅!
신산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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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교수님들 화이팅!
화이팅! 가족 세트 전도 화이팅!
화이팅!
할렐루야!
할렐루야.